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한글날을 이렇게 쉬고 이제 다시 월요일로 돌아왔는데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토픽은 월요병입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까 인트로에서 봤던 브라이언입니다. 이제 금토일을 저번 주에 쉬고 왔으니까 바로 수업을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Hey, have you heard about Monday Blues? Hey, have you heard about Monday Blues? 야, 너 월요병이라고 들어봤어? 야, 너 월요병이라고 들어봤어? Above all, Monday is the most tiring day of the week for me. Above all, Monday is the most tiring day of the week for me. 모든 것 중에서 월요일은 일주일 중에 가장 힘든 날 중 하나야. 모든 것 중에서 월요일은 일주일 중에 가장 힘든 날 중에 하나야. I looked up on the internet to overcome Monday blues. I looked up on the internet to overcome Monday blues. 내가 인터넷에 월요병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봤어. 내가 인터넷에 월요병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봤어. The best way to overcome Monday blues is not to go to work. The best way to overcome Monday blues is to not to go to work. 월요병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출근을 안 하면 돼. 그죠? 출근 안 하는 게 제일 좋죠. 월요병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출근을 안 하면 돼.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 문장은 좀 재밌게 꾸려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바로 설명으로 들어가 봐야겠죠? Hey, 야, have you heard about? 넌 들어봤어? 뭐를 들어봤는지 알아야겠죠? 네, Monday Blues, 월요병. Monday Blues, 월요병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Have you heard about 이라는 걸 많이 사용해서 익숙할 텐데 그래서 두 번째 문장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Above all, above all, 뭘까요? Above, 위에, all, 모든 것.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든 것 중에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Monday, 월요일은 is the most tiring day. 가장 힘든 날이야. Of the week, 일주일 중에. For me, 나에게는. 이렇게 해서 above all, Monday is the most tiring day of the week for me. 모든 것 중에서 월요일은 일주일 중에 가장 힘든 날 중 하나야 라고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 좀 길었죠? 그럼 세 번째 문장.
I looked up. I looked up. I looked up. 이게 뭐죠? 위를 쳐다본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위로 쳐다보는 게 무언가를 찾아보는 표현이 있잖아요. 영어는 이런 표현이 되게 많아요. Look over, looked up 이런 표현들을 사용함으로써 영어의 기본적인 베이스를 더 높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 looked up, 찾아봤어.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to overcome Monday blues, 월요병을 극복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서 I looked up on the internet to overcome Monday blues. 내가 인터넷에 월요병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봤어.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은 to overcome Monday blues, 월요병을 극복할 수 있는 is to not to go to work. 출근을 안 하면 돼 라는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 마지막 is to not to go to work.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헷갈릴 텐데요. Is to not, is not to 이렇게 해도 문법적 사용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full 문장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The best way to overcome Monday blues is to not to go to work. 월요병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출근을 안 하면 돼.
Hey, have you heard about Monday Blues? Yeah, I'm sick and tired of it. Above all, Monday's the most tiring day of the week for me. Do you know any way to get over it? I looked up on the internet to overcome Monday blues. You better tell me now. The best way to overcome Monday blues is not to go to work. Yeah, that's funny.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번에는 문장을 뒤죽박죽 섞을 거예요. 문장을 대화에 있던 것도 포함을 시킬 것이고 실생활 영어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두 문장을 준비해 왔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is not to go to work. 여기서 몽땅 빈칸으로 채워버릴 겁니다. 여러분이 알아서 맞추는 형식으로 갈 거예요. Way best to overcome Monday blues. 이거를 여러분이 해석을 보면서 천천히 빈칸을 채워 넣으시면 정말 여러분이 이 문장을 나가서 활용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정답을 읽어드려야죠. 문제를 줬으면. The best way to overcome Monday blues is to not to go to work. 정답이었습니다. 참 쉽죠? 그럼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Above all, Monday 여기도 역시 Monday 뒤에는 다 삐삐삐 빈칸으로 들어갈 것이고요. 여러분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네, 역시 또 정답을 알려드려야겠죠? Above all, Monday is the most tiring day of the week for me. 알았죠, 여러분? 이렇게 영어는 천천히 순서만 배열하면 정말로 표현이 간단하게 잘 나와요. 그러니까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말고. 이상 브라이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안녕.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 월요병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